안녕하세요, 레드알피엠 정수입니다.
네, 트렌드입니다.
지금 형이 운전하고 있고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은 오삼공 오 파이브 시리즈 신형입니다.
오삼공 아이. 음. 네, M 패키지 빠진 거예요.
음, 음, 일반 모델이고 지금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제일, 제일 베이스. 응. 네, 네.
아, 제 가장 베이스는 오이공.
네, 네, 오이.
내연기관들은 기존하고 powertrain은 공유해요. 다 동일한데 가장 큰 차이점은 사십팔 볼트.
그렇죠.
음,
그래서 그런지 지금 제가 스포츠의 매뉴얼까지 지금 스포츠로 다 넣었거든요. 되게 부드러워, 기어 변속기. 확실히 부드러워.
그걸 좀 도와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게 옛날처럼 과, 이렇게 넣으면 스포츠 모드에 맨 기아까지 스포츠 넣으면 되게 과격하죠. 턱턱턱하고. 근데 이게 확실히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면서 저속에서는 굉장히 부드럽게, 그냥 스포츠 모드도 부드럽게, 그만큼 출력에 자신이 있다는 거겠죠. 예. 그러다 엑셀 좀 깊게 밟으면 이제 kickdown이 딱 들어가면서 들어가죠. 그 다시 BMW 특유의 그 제트에프 미션의 느낌이 나죠. 예.
BMW 파이브 시리즈 타러 왔습니다.
예.
영종도예요. 차 나오자마자 서킷 올립니다. <laughs>
뭐, 뭐, 필요 없어요. 그냥, 그냥 서킷에서 타셔야 됩니다라는 거죠, 비엠더블유는.
오이공 아이고 오이삼 디고 오삼공 아이고 아이포, 아이파이브고 다 갑니다. <laughs> 근데 뭐 물론 뭐 본격적으로 막 하는 건 아니고, 자 이제 저희가 파이브 시리즈가 나왔으니까 느껴보세요.
그렇죠. 예.
우리만의 놀이터에서 느껴보세요 라고 초청을 해서 왔는데, 어.
그렇죠. 비엠더블유는 이렇게 타야 되는 겁니다 라는 거 알려주는 거죠. 자,
확실히 사십팔 볼트 넣으니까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
확실히 저속에서 엄청 부드러워졌네요.
음.
지금 뭐 육십 킬로미터 미만에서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리고 지금 뭐 어차피 수동 변속을 하고 있긴 하지만 이 잡아두는 느낌도 제트에프 고유의 그, 음, 쫀득한 느낌도 그대로 살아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얘는 확실히 얘도 승차감은 되게 좋아요. 아, 아이파이브만큼 승차감은 좋은데 롤은 확실히 얘가 적어요. 예, 뒤가 훨씬 더 단단해요. 근데 진짜 요번에 팔 세대 오 시리즈는 미쳤네요. 승차감에 올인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사실 공도 시승을 이렇게 하면, 음, 어, 그거 좋아졌는데?
그렇죠. 예. 예.
이럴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서킷에 들어와갖고 저희가 이런 말을 할 수 있다는 거 정말 좋아졌다는 소리입니다.
예. 그리고 그래서 그걸 지금 최대한 느껴보기 위해서 R값을 최대한 많이 주고 있는데 사실 그, 그렇게 해야 이제 느낄 수 있어요. 그만큼 이 좌우 밸런스를 잘 잡아준다는 얘기죠. 예, 비엠더블유가 특히 잘하는.
그래서 BMW 색깔은 그대로 있으면서 차가 좀 더 커졌는데도 포용력은 괜찮아졌다.
아, 그리고 전체적으로 엄청 부드러워졌네요. 확실히 승차감도 좋아지고 차의 움직임 자체도 엄청 부드러워졌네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의문이 생기실 부분이 있을 거예요. BMW 사랑하고 BMW 좋아하시는 BMW 소위 말해서 저희가 말하는 빠!
매니, 매니아들, 예. 예, 빠들은.
<laughs> 그분들. 야, 이제 BMW 색깔이 없다.
그렇지.
이제 예전에 비엠더블유는 아니다.
예, 예.
그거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예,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맞아요.
음.
어, 예전에 타셨던 분들 G바디나 뭐 F바디까지?
그렇죠. 예.
F바디도 좀 많이 풀어졌긴 했지만 뭐 그 정도까지는 그래도 있었어요.
예.
근데 G부터는 좀 많이 바뀌었죠.
그렇죠.
어. 그리고 그게 트렌드입니다. 흐름이고.
승차감이 좋아져야 될 수밖에 없어요. 이제 운전해서 재미를 느끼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줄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렇게만 올인하면 판매량이 안 되니까. 네.
자, 그럼 틀린 부분. 그래도 잡을 부분은 다 잡는.
그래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코너를 돌아간다는 거.
왜? 기존보다는 전자제어가 훨씬 좋아졌기 때문에.
그렇죠.
서스펜션을 조금 더 풀어주더라도 우린 잡을 수 있어.
섀시도 좋아지고 기술도 좋아지고 그 강성도 좋아지면서 할 수 있는 것들이 훨씬 더 많아졌죠. 그러니까 영역폭이 훨씬 더 넓어졌죠. 편안함부터 시작해서 스포츠 주행까지 만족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물리적 한계를 넘어가면 그건 누구도 못 말립니다.
네. 그럼요.
비엠더블유가 아니라 BMW 할아버지가 와도 못 잡아요.
네. 안 돼요.
그 영역 전까지는 믿고 타시면 됩니다.
그렇죠.
예전보다는 일상을 부드럽게 타실 수 있지만 스포티함은 잃지 않았다.
그렇죠.
이게 핵심이에요.
네, 맞아요. 육십 킬로미터 이상 넘어가면 하이브리드, 마일드 하이브리드 역할이 크, 크진 않아요.
특히 이게 디젤이면 좀 드라마틱하게 더 많이 오는데 가솔린이면 어, 어.
저속에서만, 저속에서. 네. 그렇죠. 특히 육 기통 들어가면 뭐 더 그러고요.
근데 이제 사기통이니까 좀 더 역할은 많이 받는 편이고,
그렇죠. 그래서 저속에도 확실히 다 더 잘 느끼는 거죠.
그리고 어쨌든 드디어 파이브 시리즈도 전장이 오 미터가 넘어가는데 그걸 커버할 수 있는.
그렇죠. 네.
그리고 아이 파이브, 아이 파이브 전기차랑 비교하면 이 지금 방금 연석을 살짝 형이 밟았잖아요.
음.
연석을 밟으면 전륜에서 타이어 느낌 딱 나고 뒤에 가면 없어지거든요.
네.
얘는 있어요.
얘는 있어요. 네.
어, 그게 좀 차이점인 것 같아요.
아이 파이브는 진짜 연속을 앞에만 밟고 뒤는 없는 것처럼 만들어줘요. 대신 운전하는 맛만 따지면 내연기관이 더 좋다.
음.
<laughs> 승차감을 고려하면 아이 파이브가 더 좋다.
그래도 우리는 엔진이 좋다.
그렇죠.
어.
네, 왼쪽 켜주시고 원래 주행 라인대로 나오겠습니다. 근데 얘도 승차감 되게 고급스러워요. 이제는 뭐 벤츠가 승차감이 좋다 이제 이런 얘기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거의 평준화돼가는, 어, 거의 비슷해지는 트렌드인데 그 중에서 조금 조금씩의 브랜드의 색깔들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음.
승차감은 더 좋아졌는데 벤츠가 못하는 코너링은 여전히 비엠더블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차피 일상 달리고 하시는 거는 뭐, 어, 거의 뭐 하시는데 조금 더 남성적인 스포티한, 그리고 이제는 여성분들 타셔도 뭐, 음,
그렇죠. 네. 네. 특히 여성분들이 이번에 이제 팔 세대 오시를 타시면 예전에 비엠더블유는 아예 잊어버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만큼 승차감이 좋아져서 어, 굉장히 고급스러, 고급스러워졌어요, 확실히.
방금도 알피엠 잡아두는 이거는 비엠더블유죠.
그렇죠.
<laughs> 사기통이 됐든 뭐 후려치든, 어?
그래야죠. 예, 예. 일단 써.
어, 어.
끝까지 써. 쓸 수 있는 만큼 써봐. 이러는 거죠. 그래야죠. 그래야 빨리 가죠. <laughs>
요 차량도 뭐 저희가 지금 와서 런칭 행사, 음, 고객 초청 행사로 와갖고 잠깐 이제 요 마실 나오는 <laughs> 느낌으로, 어, 어, 마실러 나온 느낌으로 타봤는데 요거는 조만간 저희가 요거는 시승차 있을 겁니다.
예. 사파리, 사파리 투어하고 있습니다. 사파리.
음, 요거는 받, 받아서 제대로 좀 한번 타보고 어떻게 이전 세대랑 변한 건지. 이 샤시 느낌도 상당히 좋아요. 음.
네, 그리고 확실히 내, 어차피 내연기관에서부터 시작하니까 요걸 타봐야 이제 팔 세대의 그 변화를 확실히 알 수 있죠. 가장 잘 알 수 있고.
이 일반 공도에서의 신형 파이브 느낌은 어떨지, 어, 그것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비엠더블유의 새로운 파이브 시리즈 아이 파이브랑요 내연기관 동시에 런칭. 이것도 전세계 최초 출시.
네, 그렇죠. 예.
아, BMW 코리아의 힘이 막강합니다.
엄청 팔린다는 얘기죠.
<laughs> 파이브 시리즈는 비엠더블유에서는 배제할 수 없는, 뭐 삼 시리즈를 아이덴티티로 가져가긴 하지만 파이브 시리즈는 판매량을 견인하는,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최초 공개.
한마디로 엄청 팔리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볼륨감이 워낙 크니까 판매량 볼륨감이.
음, 디자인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디자인은 두 모델이 공유하는데 약간의 디테일 차이는 있어요.
그러니까 범퍼 디자인이 좀 다르고, 그 다음에 이제 그릴 디자인이 가장 크게 차이가 나요. 예.
그릴이 이렇게 막혀있는 형태고, 좀 이따 내연기관 보여드릴,
예. 여기 이제 액티브 셔터, 예, 예, 액티브 셔터로 저게 이제 열리는데, 저게 열려 있으면 조금, 음, 좀, 좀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약간 아이 파이브는 약간 답답한 느낌은 있어요.
예, 예.
여기가 이렇게 막혀있다 보니까 좀 이따 저희가 내연기관 보여드릴 텐데 그건 좀 낫습니다.
예. 그리고 전통적인 이제 그릴을 쓰다가 이제 그릴을 안, 없애버리니까 약간 아직 좀 이색적, 아니, 그러니까 좀 이질감?
어. 또 세로바도 사라졌고, 대신 요거 지금 불 들어오죠.
아니, 좀, 음, 어, 세로바도 사라졌고. 예.
요거 어, 요거 아, 어, 칠 시리즈 들어갔던, 어, 그때 들어갔고, 헤드램프 디자인도 바뀌었어요.
아이코닉, 예. 그렇지.
요렇게 갑니다.
네, 세로형으로.
요게 이제 뭐 엑스 파이브 펠이나 요때 이제 사용했던 이런 디테일인데 요걸 파이브 시리즈에도 입혀줬어요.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이번 파이브 시리즈에서 디자인 전체적인 차량의 핵심은 이겁니다. 드디어 오 시리즈도 오 미터가 넘어갔습니다.
그렇지. 어, 엄청 커졌죠.
정말 길어요. 예전 한 두 세대 정도의 칠 시리즈 크기만한?
예. 예.
음. 리어 디자인은 테일 램프 디자인 바뀌었고, 약간 조금 더 볼륨감을 살리면서 약간 낮아진 느낌?
근데 너무 슬림해져서 BMW 같지 않은 느낌도 좀 있어요. 예.
익숙하진 않아요.
예.
익숙했던 BMW 디자인은 딱 여기 있습니다.
예. C필러, C필러 여기.
어, 딱 활시 당기는, 어, 어, 호프 마이석기 이겁니다.
샤크 테일 뭐 이렇게도 표현을 하고 이렇게 하죠. 예.
근데 하나 인상적인 건, 어, 여기 음각을 세웠어요.
파이프, 예.
음. 그리고 요런 거 들어가는 부분들은 다 요즘 비엠더블유가 잘 사용하는, 요건 뭐 내연기관도 동일합니다.
네,
음, 요런 식으로 해갖고, 음, 그리고 요건 M이기 때문에 사이드 미러도 요렇게 모양 살려놓은.
공기, 공기저항에 도움을 주니까. 근데 좀 독특한 건 에코 컨택이 들어가 있어요, 타이어가.
이건 이제 전기차니까, 음, 전기차 모델이라.
컨티넨탈 예. 이, 이 육백 마력 대비, 예? 육백 마력 대비 타이어는
근데 여기도 돔을 많이, 볼륨감 많이 준 것 같아요. 어, 일반 모델도 저희가 지금 살펴보겠지만, 여기 살려놓은 거, 요런 것도 이제 파이브 시리즈가 가진 특징이기 때문에 볼륨감도 상당히 괜찮고, 싹 뻗어나가는 이런 느낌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반 모델 보여드릴게요. M 패키지 들어간 오삼공일 거고, 헤드램프는
들어갔죠?
동일하네요.
동일합니다. 음, 여기 레이저 들어가는 그 최신 헤드램프 장착이 됐고, 그리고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낫죠?
이게 훨씬 낫죠. 예.
비엠더블유를 아시는 분들은 요게 낫습니다.
예, 예.
예전처럼 이게 진짜 붙어있는 그건 아니, 어, 이거 돼 있네요?
예, 예. 돼 있고, 예, 예, 돼 있고, 여기 밑에 active shutter, active shutter.
어. 아, 요게 괜찮습니다.
예. 예. 이게 저걸 다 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리고 얘도 라이트가 요렇게 들어와요.
예.
요렇게. 그러니까 얘가 조금 더 이 크롬으로 돼서 그런지 몰라도 좀 더 익숙한 느낌?
익숙하죠. 익숙하고 비엠더블유답죠.
어.
이게 kidney grille 다운 그런 느낌이죠. 예.
약간 그 요전 세대 G body 그 느낌도 좀 있고, 요게,
예. 저는 이제 M 패키지라서 범퍼 디자인은 동일해요. 지금 엠육십하고.
어, 어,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
예.
요게 좀 더 익숙해서 괜찮아 보이는.
예. 이게 더 이뻐 보인다.
<laughs> 그리고는 뭐 동일해요. 들어가는 부분들은 다 사이드나 이런 부분들은 다 동일하고, 사이드 리피터도 요즘 가져가는, 얇게 가져가는, 어, 이런 느낌.
얇게 가져요.
그리고 얘도 파이브 되어 있고, 얘는 피제로, 음, 피렐리 피제로 비엠더블유에 즐겨 사용하는 타이어 패턴이고, 이쪽도 리어 이렇게 보시면 저쪽은 조금 답답했으니까 리어가 약간 칠 시리즈 비슷하게 내려고 했던 것 같은데 너무
예, 이제 P도 좀 다르고 얘는 피제로 타이어 들어갑니다. 예. 예. 오삼공 아이. 예. 이게 낮아진 만큼 더 넓게 보이려고 디자인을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차체가 점점 다 자꾸 낮아지니까.
그러니까 약간 붕 뜬 느낌은 없고 가라앉은 느낌은 있는데 거기서 오는 약간의 이질감?
예. 음. 음.
음, 새로움에서 오는 이질감?
아니, 낯설죠? 낯, 낯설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어, 어, 그런 느낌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 낯설어. 익숙해질 때까지 시간이 좀 필요해.
어,
재밌는 거? 저 이제 루프에 이제 디자인이 바뀌었죠.
그러게요.
어.
요것도 바뀌었습니다. 약간 잘못 보면 라이다 같은 <laughs>
예, 그러니까 이게 루프 글라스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디자인을 바꾼 것 같아요.
요렇게 파놓은 것 같아요.
예, 예.
요런 식으로 해갖고.
구기는 게 V가 아니고, 예, 글라스가 아니고.
어쨌든 이번에 핵심은 디자인적으로도 조금 더 최신 디자인을 더했지만 이겁니다. 이거 오 미터가 넘어간 차체 크기.
예. 그리고 뒤에 라인도 씨엘에스처럼 굉장히 낮췄어요. 트렁크 lid를.
약간 쿠페 형식으로 어, 더 꺾어쳤어요.
예. 예, 쿠페 형식으로. 예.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땐 차가 커졌다.
확실히 커졌죠.
어, 확실히 커졌고
크고, 낮, 낮아지고, 넓어지고, 길어지고.
그게 핵심입니다.
예.
뭐 헤드램프 들어가고 하는 거야 최신 디자인이 반영이 된 거고, 요게 핵심. 야외에 나오니까 확실히 다릅니다.
어? 차이점을 발견했어요. 우리 봤던 건 아까 엠육십이었잖아요.
어,
요거는 제가 볼게. 엠육십은, 육십 아니면 얘가 사십인 것 같아요. 봐봐요. 그릴 얘가 훨씬 더 예뻐요. 예. 얘 훨씬 더 예쁘죠.
맞아.
요거, 요거 빠지고, 여기 밑에 액티브 셔터 들어가고. 예.
사공이 더 이뻐.
육십 전용, 육십 전용 그릴은 아닌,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요, 파란색보다 어두운 색이 훨씬 이뻐요.
응. 예.
더 잘 어울려요. 하나 같고.
훨씬 무게감 있고, 훨씬 빵, 차가 빵빵해 보이잖아.
음, 헤드램프는 저 블랙 저기 베젤에 안 들어간 거, 가, 들어간 건가요?
들어간 것 같아요.
그쵸? 여기 얘가 훨씬 이뻐요.
예, 예. 저희가 실내에서 봐서는 표가 뭐, 표가 안 났는데, 밖에서 보니까 들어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뒤에가요, 저희가 좀 약간 이렇게 돼 보인다 했던 게 야외 나오면 와, 빵빵해요.
예. 예. 빵빵해요. 어. 예.
여기가 약간 그 아이엑스 보는 어, 그, 어, 무, 그런 의도였던 것 같아요.
아, 아이엑스 느낌 나요. 어. 오 시리즈에서 아이엑스 느낌을 낼 수 있는. 예. 예.
그리고 얘도 이것만 달리나 봐요.
예, 이거, 이것도 아이 파이브에만 들어가요.
어, 카본.
엠 육십은 이제 카본. 어, 사십은 그냥 바디 컬러, 플라스틱.
음, 이 내연기관은 안 들어가고 저것만 들어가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리고 뒤에서 봤을 때는 훨씬 이쁘고, 하나의 포인트는 어두운 색상으로 하자라.
예, 예. 그리고 이게 이제 이 폭, 이게 볼륨감이, 아, 이게 어마어마해서 뒤에서 보면, 어우, 멋진데?
그러니까 확실히 실내에서 볼 때보다는 야외에서 보는 게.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무조건 아이 파이브를 사시던, 뭐 내연기관을 사시던, 엠팩은 무조건 넣으셔야 된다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
제일 못생긴 애로 보여드릴게요. 제일 못생긴 애.
이게 일반일 거라고요. 컴포트. 이게 일반일 거고 얘가 M 패키지일 거예요.
예, 제일 못생긴 애. 그렇지.
그죠? 범퍼가 다르죠?
딱 두 개, 예, 두 개 차이.
어.
앞뒤가, 앞뒤가 다 이래요.
아, 다 이래요.
앞뒤가 다 이래요.
어.
무조건, 무조건 엠에스피 넣어야 됩니다. 안 넣으면 안 됩니다.
너무 심심해 보여요. 그냥 뭐 무난하게 타고 다니실 분들은 괜찮은데 뒤에도
그래, 그래도, 그래도, 그럼에도, 그럼에도, 넣으세요.
휠, 휠도 그렇고 뒤에도 범퍼가 여기 돼 있어요.
네, 휠도 그렇고, 넣으세요. 크롬, 크롬만 이렇게 니은, 니은자로 이렇게 넣어가지고, 예.
어, 여기, 여기 되게 안 어울려요. 근데 저거는 이쁘죠?
확실히 틀리잖아. 엠 패키지는.
어, 머플러가 있든 없든 상관없습니다.
예, 예.
저건 하셔야 돼요.
이거 너무 밋밋해.
자, 트렁크 살펴봐야 되겠죠? 여기 있을 겁니다. 어. 익숙한 그 위치 그대로 있고, 보시면 어우, 진짜 넓어요.
네. 많이 넓어졌습니다. 홈을, 홈을 팔아서, 홈을 많이 팔아서 확실히 수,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많아졌어요.
그러게요. 어, 확실히 넓어졌습니다. 이전 세대에 비해서는
예, 그래서, 예. 그래서 luggage mat 쓰면 여기다 장 보고 luggage mat 딱 해놓으면 흔들림도 더 덜하고, 예, 예, 물건 막 왔다 갔다 안 해도 되니까.
음, 음, 음. 뭔가 이렇게 약간 잡아주는 역할도 해줄 것 같고, 확실히 여기가 좀 많이 파져 있다는 느낌이 드네요.
그렇죠. 예, 예, 파져, 파지면서 물건을 실 수 있는 용량이 많이 늘어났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여기는 사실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요 파다 보니까 어,
그리고 쇼핑백 거리도 이렇게 만들어 놓고, 별거 아니지만, 예, 예, 별거 아니지만, 예.
요쪽에도 있습니다. 어, 어, 넓어졌어요. 그러면 전기차는 어떤지, 요거 요렇지 않을 것 같은데 전기차도 한번 봐볼게요.
예.
자, 그럼 전기차 트렁크 열어보겠습니다. 여기 있을 겁니다. 공간이 좁아서. 아, 얘는 없어요.
네, 예, 여기는 플랫하네요.
어, 얘는 플랫하게 올렸어요.
여기만 쓸 수 있어요. 여기만, 여기까지만.
어.
예, 충전기 같은 거 포트 넣어놔야 되니까.
골프 치시는 분들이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예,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laughs> 그냥 밀어넣기가.
그리고 옆에도 없고, 옆에도 없고, 예, 옆에도 없고, 예, 예.
어, 아, 그러네요. 여기 수납 공간도 없네요. 어.
그러니까 전기차는 아무래도 배터리가 많이 들어가니까 이런 수납 공간에서는 약간은 양보를 좀 해야 돼요.
아이포랑 비슷할 거예요. 뒤쪽으로 더 많이 배치를 했어야 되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 좀, 그리고 이 열 공간도 약간 높은 것 같긴 해요.
예, 맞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래도 뭐 헤드룸 워낙 잘 파놔서.
그렇죠.
음. 아래도. 자, 여기까지 비엠더블유의 신형 파이브 오 시리즈 만나봤는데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레드알피엠 감사합니다.
네, 트렌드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